동건아, 이번에는 삼십이 번을 볼 거야. 보자. 한 직선 위에 다섯 개의 점이 있대. A, B, C, D가 있고 C는 A, B의 중점에 있대. 자, 그럼 한번 A, B의 중점에 있는 C까지만 그려보자. 여기 만약에 A가 있고 여기 B가 있다고 해보자. 그럼 C는 어디 있어? 여기 중간에 있는 거잖아. 그러면은 누구랑 누구랑 같은 거야? 중점이니까 얘랑 얘랑 같은 거지. 자, 이제 다음에 또 읽어보자. 근데 삼 에이씨는 에이디래. 아, 에이씨가는, 에이씨는 여기 있어. 이게 뭔지는 몰라. 그럼 모르면 우리 네모라고 할까? 네모야. 얘가 네모면 얘도 똑같이 네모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근데 에이씨, 에이씨가 네모인데 에이디는 그거의 세 배래. 삼 네모라는 거지. 근데 여기서 문제야. D가 여기 있을 수도 있겠지. 어디? 예를 들어서 삼 네모 하나, 둘, 세 개 정도면 한 여기 정도 되겠구나. 그러면은 이게 만약에 똑같이 거리라고 치면 여기가 딱 삼 네모가 되겠네. 그치? 그러면 에이씨는 네모인데 에이씨는 네모인데 그거의 세 배 삼 네모가 에이디예요. 이게 딱 되지. 근데 D가 여기가 아니라 이쪽에도 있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아빠는 두 개를 그려서 이걸 시나리오 일, 시나리오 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생각을 해봤어. A면 똑같이 그려볼게. A, C, 그리고 B까지 똑같아. 그러니까 A와 B의 중점이니까 중심이니까 여기랑 여기랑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씨를 네모라고 하면은 비씨도 네모, 여기까지 똑같아. 근데 D가 여기가 아니라 에이디니까 A에서 이렇게 있는 거지. D가 여기 있는 거지. D가 여기 있으면은 어떻게 될까? 여기가 이제 에이씨가 네모인데 에이디는 삼 네모라며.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삼 네모가 되겠지. 여기 문제 보면은 맨 마지막에 보면 말이야. 여기가 에이비씨는 에이씨비의 순서로 놓여져 있대. 에이씨비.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겠지. 에이비의 중점이니까. 근데 뭐 반대로 하면 사실은 이제 B가 이쪽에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B가 여기 있으면은 중간에 있는 게 C겠지. 근데 이렇게는 안 돼 있고 에이씨비 순서로 놓여져 있대. 그래서 이렇게 한 거야. 여기 이렇게 지우고. 자, 이런 상황까지 왔어. 시나리오 일 아니면 시나리오 이야. 그 다음 비씨는 이비래. 근데 E가 어디 있어? A, B, C, D, E. E는 지금 어디인지 몰라. E를 결국 찾아야 돼. 근데 잘 모르는데 비이가 일 센티미터래. 오, 비이가 일 센티미터구나. 근데 비이가 일 센티미터잖아? 그럼 비씨는 얼마라는 거야? 그거의 두 배라는 거니까 비씨는 이 센티미터가 되는 거지. 얘가 일 센티미터니까 일 센티미터 곱하기 이에서 비씨는 이 센티미터가 되는 거잖아. 그렇구나. 그러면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거는 뭐야? 여기서부터 확실히 알 수 있는 거는 이건 알 수 있는 거지. 뭘 알 수 있어? 비씨가 이 센티미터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이 센티미터가 되면은 네모니까 여기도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그래서 여기는 육 센티미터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여기도 비씨가 이 센티미터라며? 그럼 여기도 이 센티미터겠지. 그럼 여기는 육 센티미터가 되는 거겠지. 여기까지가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네. 자, 이제는 이제 거의 다 왔어. 이만 찾자. 이, 이만 찾는데 비이는 몇 센티미터라고? 일 센티미터래. 그러면 먼저 시나리오 일에서 비이를 찾아보자. 이가 있을 수 있는 곳은 후보군은 진짜 뭐 많이 없지 않을까? 왜냐면은 비이는 그냥 짧잖아. 짧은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비이가 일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이게 되게 쉬운 거야. 비이니까 한쪽은 B야. 여기서부터 출발할 수밖에 없는데 비이가 이가 여기 있을 수도 있어. 그렇게 되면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B가 이가 이렇게 있을 수, 이쪽에 있을 수도 있다. 근데 어떤 경우이든지 일 센티미터야. 뭐가 일 센티미터야? B, 여기가 일 센티미터야. 그리고 여기도 일 센티미터야. 어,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 왼쪽으로 갈 수도 있고 여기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시나리오 일에서도 두 가지가 나뉘는 거야. 그럼 먼저 빨간 경우라고 해보자. 빨간 경우라고 하면 우리가 구하는 건 지금 뭘 구한 거지? 디이의 길이잖아. 디이. 그러면은 디이면은 E하고 D 사이. 이 빨갈 때는 도대체 몇 센티미터일까? 여기가 일 센티미터잖아. 왜? 비이가 일 센티미터라고 하니까. 여기 일 센티미터잖아. 일, 일, 일이지. 그러니까 일하고 이잖아. 그러니까 이때는 DE 길이가 삼 센티미터가 되는 거지. 맞지? 그러면 여기 파란색일 때는 여기가 이제 일 센티미터가 되는 거잖아. 비이는 일이니까. 그럼 이에서 일이니까 여기 남은 것도 일이겠지. 그러니까 이때는 이하고 D하고 요 사이 거리가 얼마가 되는 거야? 일이 되는 거지. 우리가 구하는 거는 결국에는 디이의 값을 구하는 거잖아. 자, 그럼 시나리오 이를 보자. 시나리오 이에서도 B <coughs> 어 미안. 시나리오 이에서도 비이가 일 센티미터래. 그럼 비이니까 하나는 B잖아. 그럼 B에서 출발해서 여기가 이인데 일 센티미터니까 여기가 이거나 여기 아니면은 이렇게 일 센티미터인 여기가 이거나 그런 경우가 있겠지. 빨간 경우에는 디이가 얼마가 될까? 이에서 D까지가 거리가 이만큼이 되잖아. 이걸 구하라는 건데 육, 이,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가 일이, 이인데 여기가 일이니까 여기도 나머지 일이지. 그러니까 육, 이, 일이니까 여기는 구가 되겠지. 그리고 이 경우에는 어떻게 돼? 이 경우에는 디, 이 사이의 거리가 이렇게 되잖아. 근데 어떻게 되겠어? 육, 이, 이 하고 또 일이지. 육, 이, 이 하고 여기가 일이 더 추가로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는 육 더하기 사 더하기 십 더하기 일이니까 정답은 십일이 되는 거지. 결국에는 디, 이 사이의 거리로 가능한 것은 일, 삼, 구, 십일. 일, 삼, 구, 십일. 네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